Hello everyone, my name is Yuri. Welcome to my class. 오늘 이렇게 제 수업을 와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첫 수업이네요. 여러분들한테 제 강의가 어떤 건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이렇게 나왔고요. <laughs> 자, 제 강의는요, 여러분들 뒤에 잘 보이십니까? Non-listening입니다. 안 들리는 영어? 들려보시라고요. 제가 뻥 뚫어드릴게요. 자, 제가 좀 웃기죠? 여러분들 영어는요, 절대 내가 아, 이걸 할 수 있을까라고 의심을 갖고 시작하면 시작을 안 하느니만 못합니다. 차라리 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 포기하지 않도록 제가 노력을 하려고요. Don't give up, right? Don't hesitate. 그럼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하셔야 되겠어요. 그죠? It's start to do, right? 뭔가를 시작하셔야 될 것 같아요. Right now. 지금 당장 꼭 시작을 하시는데 그걸 누구랑 함께 하신다고요? 저랑 같이 하시는 거예요. My name is Yuri. Please call me Yuri. <laughs> 자, anyway, 오늘 이렇게 시작을 할 건데요. 청취에 대해서 제가 조금 몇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. 청취라고 해서 뭐 다른 게 있나요? 여러분들이 이때까지 영어 하셨던 거 모두를 다 포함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쵸? 여러분들 grammar도 하셨고, 문법도 하셨고, 지겨운 문법. 수업 뭐 때문에, 시험 때문에 열심히 하셨잖아요. 그쵸? Writing도 많이 해봤고요. 뭐 해보셨을까요? Anyway, 뭐 독해도 많이 해보셨고, 못 해본 거 없으실 것 같아요. 리스닝 많이 해보셨죠? 그쵸? 시험 보느라고 해보고, 뭐 누가 뭐 길 가다가 물어봐서 들어보고 참 많이 들어보셨는데, 이 청취는요, 여러분들이 나중에 최종 목표인 speaking을 위해서 여러분들 speaking 정말 fluently하게, 정말 subtly하게 그렇게 내가 speaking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만 지금 여기 모여 계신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발음, 그 다음에 연음, 요거 두 개 제가 확실히 알려드릴게요. 들었을 때, 아, 이거 무슨 소리야? 근데 딱 알고 나니까 너무 쉬운 거야. 내가 다 알고 있었던 거거든요. 자, 이런 청취. 여러분들 실생활에서 내가 정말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청취. 어때요? 배워보고 싶으시죠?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청취에서 기본적으로 알고 가셔야 될 것들, 그리고 청취가 가지고 있는 매력. 자, 그거 몇 가지 제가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. 왜? 여러분들 매력을 느껴야 돼. 거기에 이해를 하셔야지만, 아, 내가 하고 있구나. 내가 뭔가 조금 이게, 내 스킬이 좀 쌓여가는구나. 이런 느낌이 온다니까요. 느끼시죠? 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은 청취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먼저 제가 설명을 간단하게 드릴게요.
청취에서 꼭 알아두셔야 될 것들이 몇 가지 있어요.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던 pronunciation, right? 자, pronunciation. 기억하세요. pronunciation, 발음. 두 번째는요, linking, 연음입니다. linking. 연음이 뭐예요? 연음이. 연결되는 음이에요. 쉽게 말해서 너 밥 먹었어? 자, 너 밥 먹었어? 자, 이렇게 얘기하는 거 하고요. 너 밥 먹었어? 밥 먹었어? 자, 이거 한국어로만 얘기해도 조금 내용이 이해가 가시지 않으세요? 자, 우리가 쓸 때는 밥, 잘 보이시죠? 자, 먹, 었, 써. 자, 이렇게 쓸 거를 내가 얘기를 할 때는요. 자, 너 밥 먹었어? 밥 먹었어. 이것도 아니구나. 자, 밥 먹었어? 요거까지. 밥 먹었어? 자, 이게 말할 때 이거 어때요? 소리 나는 대로 쓰는 거. 그래서 영어도 마찬가지로요. 이렇게 내가 쓸 때는 문어체로서 정확하게 밥 먹었어? 해줘야 될 거를 speaking 할 때는 어떻게 해요? 밥 먹었어? 그래서 말이 다 부드럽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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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결이 되죠? 이거를 연음이라고 합니다. Linking. 그래서 한국어에도 있는데 영어에라고 없으라는 법이 없잖아요. 그래서 알아두셔야죠. 자, 그 다음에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거, 강음과 약음에 주의를 하셔야 돼요. 자, 강음하고 약음에는 뭘로 나뉘냐면 특히 강음에는 강한 음이죠.